얘, 네가 사온 스카프 말이다. 그거 가짜는 아니지? 나 이거 들고 백화점 가도 되는 거냐? 대체 무슨 돈이 있다고 이런 걸 했니?
아, 네. 어머님, 당연히 아니죠.
찢어지게 가난한 것 같던데 그 와중에 어떻게든 대학은 갔나 보다. 그나마 지방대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서울에서 취직하고 다행이지. 너희 부모님은 지방에서 분식집 언제까지 하신다니? 그걸로 겨우 얼마나 번다고 자식 새끼 서울 보내느라 뼈가 빠졌겠네. 결혼할 돈은 있지?
예, 아, 그 정도는 아니세요.
아무튼 내 사정도 대충 들었고 너희가 오래 만났다는 것도 알고 있지만 난 솔직히 놀랐다. 우리 아들이 훨씬 더 좋은 여자 만날 줄 알았거든. 내 아들이어서가 아니고 얼마나 다방면으로 재능 있고 능력 있니? 좋은 회사 다니니 비슷한 수준인 여자를 데려올 줄 알았더니 내 처지 보니까 마음도 불편하고 할 말이 없네.
아, 어머님, 저희 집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혹시 뭔가 오해를 하시는 거 아닌지요?
뭘 오해니 오해는. 결혼도 다 끼리끼리 하는 건데 한쪽이 너무 기울면 힘든 거야. 너희들이 나이가 어린 것도 아니고 그 정도는 알잖아. 어휴, 며느리 복이 없는 건지 이게 뭔지 나 원참.
음, 한 번도 부족하고 돈 여유가 없다는 말을 한 적이 없는데 어머님은 대체 왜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저 정말 그렇게 말한 적이 없거든요.
왜긴 왜야? 딱 보면 모르겠냐? 서울도 아니고 어디 지방 총구석에 사는 수준 딱 보면 알지. 서울은 변두리든 뭐든 땅값 비싼 거 몰라? 우리 가족은 전부 다 서울에서 벗어나 살아본 적이 없다. 예, 그만큼 여유롭게 살았다는 뜻이야. 서울에서 터잡고 한평생 사는 게 어디 쉬운 줄 아니?
아, 어머님, 저희 집도 여유 있어요. 지방에 산다고 해서 다 가난한 건 아니죠. 그건 너무 색안경을 끼고 바라보는 것 같네요. 땅 부자도 많고 알부자가 얼마나 많은데요.
아무리 여유가 있다고 한들 서울 사는 우리 수준을 따라오겠냐? 이 말이다. 에휴, 내가 뭘 알아듣겠냐? 뭘 알아듣겠어?
아무래도 어머님이 우리 결혼을 반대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우리 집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어? 왜 찢어지게 가난한 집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야?
그럴 리가. 무슨 반대야. 반대는 잘 끝났잖아. 얼른 상견례에 날 잡자. 내가 우리 엄마는 잘 알지. 걱정 마.
그래? 아무래도 이상한데 허락하신 게 맞다는 거지.
딸, 엄마랑 아빠는 괜찮으니까 걱정 말고 너는 괜찮은 거야? 너무 마음 쓰지 마라. 김서방 어머님께서 아들 장가 보낸다고 하니 마음이 복잡하신가 보다. 아마 아빠랑 엄마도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사는 사람이었으면 똑같이 말했을 거야. 자기 자식 귀하고 아깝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 그렇다고 우리가 이제 와서 결혼을 반대할 수 없고 우리는 내 선택을 존중할 거야. 결혼은 결국 너희 둘이 하는 거니까.
미안해, 엄마, 아빠, 나 때문에 험한 말이나 듣고.
아니야, 괜찮아. 딸 너무 신경 쓰지 말고 힘내. 아직 제대로 결정난 것이 없는데 그렇게 힘 빠져 있다고 달라지는 거 하나 없다. 울지 말고 울면 못난이 되니까 얼른 들어와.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저러는 게 너무 미워. 따지고 보면 그쪽은 서울집이라고 해도 겨우 변두리 아파트에 살고 있잖아. 버는 수익이라고는 꼴랑 동네 아이들 피아노 가르치며 받는 푼돈이고 계속 저런 식이면 이 결혼 내가 안 해. 엄마 아빠도 참지 마.
얼른 들어와. 딸 마무리는 해야지.
얘, 너희 부모님 기분 나빠하시니? 내가 워낙 솔직한 사람이라 그냥 말했을 뿐인데 그게 그렇게 기분 나쁠 줄은 몰랐다. 어차피 다 큰 자식 내 마음대로 할 수도 없으니 결혼하는데 우리 아들이 많이 미치는 결혼이라는 건 꼭 기억해라. 정말 귀하게 키웠다고 우리 아들 반대할 생각까지는 없었고 하고 싶은 말을 한 거니까 부모님께도 전해줘라.
오늘 일은 진심으로 미안해. 나도 엄마가 그런 마음 먹고 있는지 몰랐어. 부모님까지 모신 자리에서 그런 소리 듣게 해서 너무나도 미안해.
사과는 사실 어머님께 들었어야 했어. 물론 당신도 어쩔 수 없었겠지만 오늘 일로 생각이 많아진다. 우리가 서로 좋아서 하는 결혼인데 우리 부모님이랑 내가 굽히고 들어가야 해? 뭐가 부족해서? 오히려 너무 열심히 살았다. 대단하다는 말을 들어야 할 부모님이 왜 그런 소리를 들어야 하냐고. 그런 소리까지 듣고 하는 결혼이 과연 행복할까? 앞으로 또 이런 일이 없다는 걸 보장할 수 있어? 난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라고 생각해. 결혼 없던 걸로 하자. 아빠, 엄마, 어제 마음 많이 상하셨을 텐데 죄송해요. 어머님이 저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으신다는 건 대충 눈치를 챘는데 상견례 자리에서 그러실 줄 몰랐어. 그래서 이 결혼 자체를 다시 생각해보려 해요. 엄마 아빠가 나한테 어떤 부모님인데 그런 취급 받게 하겠어. 나는 절대 못 참아.
내가 그럴 것 같아서 우리가 조용히 기다렸다. 안 그래도 김서방이 너 화가 많이 난 것 같다고 전화가 왔더라. 진심을 다해 사과도 몇 번이나 했어. 아무래도 홀로 아들 키우시면서 겪으신 고생 때문에 일부러 더 감정적으로 나오신 것 같다고. 원래 그런 분 아니라고 설명했어. 너는 화나겠지만 부모님 우리는 그 입장이 이해가 되기도 해.
우리도 너 결혼시키려니 아쉽고 미안한 게 한둘이 아닌데 혼자 계시는 그 집은 오죽하겠어? 본인이 혼자라 주눅드는 마음에 더 그럴 거야. 큰 결심한 건데 파혼 말고 서로 양보하고 배려해서 맞춰 가봐라.
얘 혹시 너도 요즘 젊은 여자들처럼 쓸데없이 비싼 곳에서 할 건 아니지? 그런 거 다 소용없다. 어차피 한 시간 하고 치울 건데. 그런데 돈을 왜 써? 최대한 아껴라.
그래도 손님들 모시는 건데 너무 저렴한 곳에서 할 수는 없죠. 그리고 제가 뭐 호텔 예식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해요. 어차피 예식 비용은 저희 집에서 도와주신다 하셨으니까 비용은 걱정 마세요, 어머님.
너희 집은 뭔 돈이 있어서 자꾸 그러니? 시끄럽고 최대한 아끼고 싸게 하라는 말이야. 그리고 드레스 그런 것도 비싼 거 할 필요 없어.
어머님 아까 밥 먹었던 곳 기억하시죠? 건물이 크고 볼게 꽤 있다고 하셨던 곳이요. 그 건물 비싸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그 옆에 건물도 기억나시죠? 막상 와보시니 서울이랑 별반 다를 것 없었죠? 여기도 결국 다 사람 사는 동네고 지방이라고 해서 다 어렵게 사는 것도 아니에요, 어머님.
어? 그건 갑자기 왜 묻니? 아무리 좋아봐야 시골인데 얼마나 하겠어. 그리고 내 논리라면 서울이랑 지방이랑 같다는 소리야. 엄연히 수준이 다른데 너 참 웃긴다. 내가 이해를 해주려고 해도 이해할 수가 없다 얘. 말을 해도 참 우스워 죽겠네. 결국 너희 친정 사는 동네가 구질구질한 게 아니라는 걸 말해주고 싶었던 거니?
시골 시세를 아무것도 모르시구나. 서울 사람들이 보기에야 시골이지 여기도 다 사람 사는 곳이에요. 그 건물이 몇십억 하거든요. 건물인데 당연히 비싸겠죠.
아니, 근데 갑자기 그걸 왜 묻냐고. 무슨 상관인데?
아, 저희 아빠 재산 궁금해 하셨잖아요. 그 건물이랑 옆 옆에 있던 건물까지 싹 다 저희 아빠 건물이에요. 제가 딱히 뭘 말한 것도 없는데 저를 너무 가난하게 보시고 무시하시던데 맞으시죠? 애초에 이런 부유한 집인 걸 아셨다면 제게 하시는 행동이 완전 달라지셨을 텐데 그것도 맞으시죠?
뭐야? 너 사실이니? 대체 그런 걸 왜 숨기고 그래? 너 지금 나랑 장난치니? 결혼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조건 아니야. 너도 좀 솔직해져 봐라. 우리가 서울 살고 어느 정도 있는 집인 것 같으니 결혼하는 거잖아.
아니요. 서울도 고작 변두리에 살고 계신 거고 재산은커녕 빚만 있는 걸로 아는데 그것도 재산이라는 거죠. 예, 좋으시겠네요. 그리고 제가 이런 걸로 거짓말을 하겠어요? 못 믿으시겠으면 거기 상가 가셔서 물어보세요. 아, 제 이름 말하면 아실 거예요.
너도 참 그렇다.
그런 게 있음 진작 말하지. 그리고 빚도 있지만 그게 다 재산인 거지. 안 그러냐? 결국 내가 오해한 거지. 서로 잘 만났구나. 하긴 우리 아들이 보는 안목은 나쁘지 않으니 잘 결정했을 거라 믿기는 했다만.
그러게요. 그랬으면 어머니가 저희 부모님 무시하고 저를 막대하지는 않으셨을 텐데, 그렇죠? 그리고요, 어머님. 서로 잘 만난 거 아닌데 어쩌죠? 저는 다른 건 몰라도 인성 바닥인 집에 시집가고 싶지는 않거든요.
뭐야 이 인성 바닥? 얘가 근데 아무리 그래도 말은 가려해야지 아가. 뭘 또 그렇게까지 말하니? 그나저나 시골 바닥에서 두 분이 참 열심히 사셨구나. 대단하구나. 우리 아들이 물어보라는데 왜 미리 말 안 했냐고 하네. 어차피 너희 결혼하면 물려받을 텐데 왜 숨겼니? 얼른 결혼 준비 마무리해야겠다. 그렇지. 앞으로도 이런 건 숨기면 안 돼. 부부 사이에 금전적인 걸 숨기고 비밀 만들고 그러면 나중에 문제 생겨. 이건 잔소리 아니고 어른이 해주는 조언이야, 조언.
저 이 결혼 안 할 거니 그럴 필요 없겠네요. 가진 걸로 사람 판단하고 무시하는 당신네 같은 사람들이랑 가족 안 해요. 당신 아들이 뭐가 잘났어요. 제가 많이 봐줘서 결혼까지 생각한 거지. 욕심 부리려면 그딴 집과 결혼하겠어요. 나도 나 싫다는 거지 같은 집이랑 결혼 안 해요. 그러니 오늘부로 파혼하고 더 이상 보지 맙시다. 참, 그리고 가진 것도 없으면서 사람들 함부로 무시하지 마세요. 빚만 잔뜩 있으면서 고작 서울 끝자락에 겨우 발 붙이고 사는 주제에 누가 누구를 무시하죠. 저는 어머님 무시할 정도니 무시해도 괜찮은 거예요?
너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말할 수 있니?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그러니? 예, 파혼이 어디 쉽니? 내가 잘못했으니 그만해라. 어?
남편은 저희 집에 몇 번이고 찾아와 빌고 또 빌었지만 만나주지도 않았고 뻥 시원하게 차버렸답니다. 시모의 갖은 구박으로 힘겨워하는 동안 남편은 옆에서 저를 방치하듯 아 정말 그랬냐는 식으로 대화만 해줄 뿐 어떠한 노력을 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제가 부족해서 시모에게 그런 구박을 받는 거면 속상하고 서운해도 당연하게 받아들이긴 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런 전개의 흐름이 아닌 일방적인 느낌이 있었고 가난하다고 말한 적도 없는데 지레짐작하여 지방을 무시하는 행동과 돈이 없다고 깔보는 그 인성을 보니 더 말할 것도 없더라고요. 솔직히 여유 있는 집안이라 이번에 결혼할 때도 이것저것 많은 지원을 해주시려 했어요. 그러나 이렇게 어그러지면서 오히려 그 결혼 자금을 제게 건네주시고는 뭐든 해보라며 저를 응원해주시는 부모님 덕분에 힘을 내어 새 출발을 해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